네, 교수님, 그럼 우리 이제 대출 금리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예.
기준금리는 이제 계속 동결되고 있지만 우리 또 상품금리는 좀 계속 오르는 추세잖아요.
그렇죠. 예.
뭐 어떤 원인이 크다고 보십니까?
두 가지 원인이 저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10월 달에 대출금리가 늘어난 것은 지난달 10월 달만 해도 미 국채금리가 16년 만에 최고치다 이래서 5%대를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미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면 사실 투자자들이 자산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채금리도 상승을 하는 것이고, 우리나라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면 은행들이 발행하는 채권인 은행채 금리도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은행채 금리가 상승을 하면 이것이 사실 고정금리 대출의 대출금리도 상승을 하는 것이고, 예.
아무래도 고정형 주담대가 대부분
그렇죠. 고정형 주담대는 은행채 5년물이 지표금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은행채 금리 상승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것은 코픽스가 상승을 했는데, 코픽스는 은행채와 예적금 금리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예적금 금리가 많이 상승을 했죠. 그 가장 큰 이유는 기억도 이제 다들 옛날 일로 생각이 되시는데요.
이제 1년 됐네요.
예, 레고랜드 사태 때 은행에서 채권 시장의 자금 경색을 막기 위해서 정부가 은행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거를 자제하고 예적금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해라 라고 유도를 했었죠.
<laughs>
그래서 그때 은행들이 예적금 금리를 올리는 경쟁이 붙었었고, 그 당시에 상당히 높았던 그 금리로 예치했던 예금 적금의 만기가 지금 4분기에 몰려 있습니다. 올해 4분기에. 근데 은행 입장에서는 예대율 비율 규제 같은 것도 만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 여전히 예적금 금리 인상 경쟁하지 말라고 은행채 발행 한도를 없애줬거든요. 은행채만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예대율 비율 규제를 맞출 수가 없거든요. 예금이 다 유출해버리면 대출은 늘어났는데. 그래서 예적금을 일부 잡아놔야 되기 때문에 예적금 금리를 인상하는 경쟁은 불가피하고요. 4분기에. 그러면 예적금 금리가 올라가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은행채 금리도 올라가고 예적금 금리도 올라가니까 은행의 자금 조달 비용 지수라는 코픽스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 코픽스를 지표금리로 삼는 변동금리 대출도 역시 상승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요인으로 10월 달에 기준금리는 동결됐지만 대출금리, 예적금 금리, 이런 시장금리라고 하죠. 이것은 상승을 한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은행채 금리도 오르고 이제 코픽스도 계속 오르고 결과적으로 이제 자금 조달 비용도 늘어서 우리 이제 대출 금리도 오를 수밖에 없는 건데, 근데 여기에 좀 더불어서 좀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금융당국이 또 대출 규제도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기준이 되는 뭐 코픽스나 은행채 금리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상품 금리는 그 이제 지표 금리에서 이제 가산금리를 더했다가 우대금리를 빼주지 않습니까? 근데 그래서 이 우대금리를 많이 좀 없애라.
예, 예, 예.
약간 좀 규제 그 당국에서 좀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 저는 오락가락한 금융당국의 이 정책 행보가 많은 금융소비자들한테 혼란을 주고 이것들은 결국 금융소비자들 피해로 다가오는 것이거든요.
예.
사실 가산금리, 그러니까 지표금리인 코픽스라든지 은행채 5년물에다가 은행이 가산금리를 더해서 그게 우리가 지금 부담하는 대출금리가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가산금리 부분만 해도 그동안에는 금융당국에서 사실 주담대를 가지고 있는 서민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겠다는 명분으로 은행들한테 가산금리 올리지 말아라, 대출금리 올리지 마라, 뭐 예적금 금리 올리지 마라, 이런 식으로 사실 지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기준금리가 빠르게 인상하던 시점에 은행들의 대출금리, 예금금리도 동일하게 빠르게 올라갔으면 그 당시에 우리가 가계부채가 주요 선진국들 수준으로 빠르게 줄어들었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그때는 사실 관치금리 논란까지 제기될 정도로 정부에서 금융당국, 특히 금융당국에서 은행들의 대출금리, 예금금리 인상을 억제시켰기 때문에 기준금리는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가계부채가 줄어드는 것이 주요 선진국보다 속도가 느렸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부동산 시장 전망이 바뀌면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 추세로 바뀌니까 여러 금융 소비자들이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을 사기 시작했는데 지금 대출금들이 가계부채가 낮아지지도 않은 상황에서 부동산 시장 전망이 변화로 추가로 가계부채가 더 쌓인 거죠. 이런 상황에서 가계부채가 이제 늘어나니까 가산금리를 다시 정상화해라. 그러니까 우대금리 이런 거 없앤 거죠. 그래서 대출금이 빠르게 올라가니까 말 그대로 지금 영끌에서 집산 금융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원리금 상환 부담이 크게 다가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오락가락한 정책 행보가 결국은 금융소비자들한테 피해를 줬을 뿐만 아니라 가계부채가 줄어들었어야 할 타이밍을 놓치게 만든 이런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또 상생금융이라고 <laughs> 또 다시 또 오락가락한 행동이 나오니까 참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또 2조 원대 정도 또 이자 부담 줄여라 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올해 초에는 좀 금리 좀 낮춰라 라는 어떤 좀 그런 게 기조가 있었고, 뭐 중반 넘어갈 때는 가계비 줄여야 된다.
예, 그렇죠. 예. 줄여라 이러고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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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금리 올려라 다시.
<laughs> 예.
예.
근데 사실 그게 상충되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가계비 좀 줄여야 되는데 금리는 또, 예, 올리면 안 된다.
예, 올리면 안 된다. 뭐 이런 건 말이 안 되죠. 예.
예. 이런 것들이 좀 계속 돼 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제 그 구독자분들 보셨을 때는 이제 12월에 좀 새로운 또 대출 규제가 나옵니다.
예.
이제 스트레스 DSR이라는 이제 대출 규제가 나오는데, 이거 스트레스 DSR이 뭔지 일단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많은 지금 구독자분들께서 이미 DSR 규제라는 것은 잘 아실 것이라고 봅니다. DSR 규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나라 지금 현재 대출이 1억 이상 있는 사람들을 1억 원 이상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요. 모든 내가 가지고 있는 대출의 연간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는 것이 나의 연간 소득에서 40%를 넘어가면 안 된다. 이게 제1금융권이고요. 제2금융권은 50%를 넘어가면 안 된다 라는 대출 규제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한도를 정하려면, 대출의 한도를 정하려면 내가 1년에 부담하는 원금과 이자 수준이 중요하겠죠. 나의 연간 소득이 그대로일 때 1년간 내가 부담을 해야 되는 이자가 늘어나게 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정부가 지금 금융당국에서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스트레스 DSR 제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앞으로 금리가 인상이 될 경우를 대비를 해서 대출을 받는 시점에 금리 인상 위험을 대비해서 실제로 우리가 내야 되는 대출 이자, 예를 들면 그거를 뭐 4%라고 하면 거기에다 가산금리를 더하는 거죠. 이자가 율이 앞으로 상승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5%로 이자율을 부담할 것이라고 가산금리 1%포인트를 더해서 나의 대출 한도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대출 한도 자체가 줄어드는 것이죠. 이런 것을 도입할 것을 지금 시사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대출 상품인데 내 4% 대출 상품이다. 그러면 이자 원리금 자체는 4%로 내는데 한도 계산할 때만 5%로 높여서 이제 계산을 한다라는 거네요.
네. 내는데 실제로 때만 이자율을 5%로 높여 잡는 거죠. 예, 그러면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좀 파격적인 대책으로 지금 검토되고 있는 건 뭐냐면 원래는 이게 정부에서 두 가지 정책 목표가 있었습니다. 대출을 줄이기 위해서 이 스트레스 DSR을 도입하는 거 하나, 또 다른 하나는 고정금리 대출을 유도하기 위해서 변동금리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금리가 인상될 위험이 더 크잖아요. 고정금리라고 하는 것은 그 혼합형, 예를 들면 그러면 3년 내지 5년 동안은 기준금리가 묶여 있으니까 그거보다는 변동금리 대출이 6개월 단위로 금리가 바뀌니까 그 변동금리 대출을 줄이고 뭐 혼합형이라든지 완전 고정형 대출로 전환을 유도하기 위해서 변동금리 대출에만 스트레스 DSR을 도입할 것을 처음에 시사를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도에 나오는 바에 따르면 혼합형에까지 스트레스 DSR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대부분 이제 혼합형이 5년은 고정으로 가다가 5년 뒤에는 변동으로 가는 거죠.
예. 가다가 5년 뒤에 다시 변동금리로 가는 거죠. 예.
예.
그런데 이 혼합형에조차 스트레스 DSR을 도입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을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 좀 효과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그렇다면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한도가 줄어들 테니까 미리 좀 <laughs> 대출을 받아야겠다.
그렇죠. 당연히, 예, 예.
그래서 약간 그 좀 몰리는 수요가 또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건 당연합니다. 예, 맞습니다. 스트레스 DSR을 갖다가 뭐 내년부터 도입을 하겠다. 12월 달에 발표를 하고 이러면 당연히 올해 12월 달에 미리 대출을 최대한 받겠다 하는 수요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어찌됐든 간에 부동산 시장 전망을 봤을 때요. 제가 주로 보는 선행지표는 한국은행에서 매달 발표하는 주택가격 전망 CSI인데요. 이게 102가 됐습니다. 지난달보다 떨어졌는데요.
아직 100 이상이네요.
예, 100이 넘어간다는 것은 1년 뒤에 지금보다 주택가격이 올라갈 것이라고 답한 가구가 그 반대로 대답한, 내려갈 것이라고 대답한 가구보다 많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여전히 주택가격에 대한 전망은 낙관적이고 지금까지도 주택가격은 전월 대비로 한국부동산원 자료로 10월 달까지도 전국 주택 매매가격 지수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스트레스 DSR 생기기 전에 최대한 대출을 먼저 받아놓자 하는 심리는 당연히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 12월 달에는 한시적으로 주택담보대출이 증가하는 것은 불가피하지만 앞으로 추가적으로 증가하는 것의 속도는 늦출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DSR 적용 대상 대출을 늘리는 걸 검토하겠다는 얘기도 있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얘기가 나왔던 게 전세 대출인데 전세 대출도 DSR 적용을 검토할 수도 있다는 이제 보도들이 몇 군데 나왔었는데 근데 이게 전세 대출이 굉장히 또 규모도 크고 또 어쨌든 전세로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 수요가 큰 대출인데 DSR 적용이 어떻게 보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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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가능하실 거라고 보세요?
저는 그러니까 가계부채를 지금 대책 관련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주택가격이 상승하고 기준금리도 이제는 3.5%에서 내려갈 년만 남았다라고 여러 금융소비자들이 예상을 하니까 가계부채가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결국은 주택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는 기대가 확산이 돼야만 가계부채가 안 늘어나는데 가계부채가 증가하는 속도를 늦추는 유일한 방법은 결국은 DSR 규제밖에 없다라고 제가 수차례 얘기를 해왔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출 규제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DSR 규제 말씀드린 거하고 LTV 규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담보대출 잔액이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 가치의 몇 퍼센트가 되느냐, 이거를 규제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LTV 규제 같은 경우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내 집값이 올라갔으니까 집값의 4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하면 받을 수 있는 주택담보대출의 총 한도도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기에는 LTV 규제만 가지고는 우리가 가계부채가 증가하는 속도를 막을 수가 없고 결국은 DSR 규제, 이것은 내 집값이 올라가도 나의 연간 소득이 늘어나지 않으면 대출을 받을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DSR 규제를 유지를 해야만 가계부채가 증가하는 속도를 늦출 수 있고 그 사이에 신규 주택 공급을 정부가 늘린다고 해서 주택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를 꺾어주게 되면 고금리 하에서 무리하게 영끌을 해서 집을 사고자 하지 않기 때문에 가계부채는 감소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신규 주택 공급을 늘리기 전까지는 DSR 규제를 강화해서 가계부채가 늘어나지 못하게 막아야 된다. 이렇게 제가 주장을 해왔는데 이 DSR 규제에서 여러 가지 허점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예, 엄청나게 많았죠.
빠지는 대출들이 많았죠.
대표적인 게 특례보금자리론 이런 것들 여러 정책자금 대출이 DSR 예외 적용이 됐고요. 전세자금 대출 예외 적용이 됐고요. 또 이것은 빨리 수정이 된다고 봐야 되는데 DSR 규제 도입 이전에 받았던 대출들 이것을 연장을 할 때는 DSR 적용 안 해줬었습니다. 예, 그건 말이 사실 예.
그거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좀 부담 느끼는 분들 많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지금 보면 그래도 금융당국이 보도에 따르면 이 기존의 DSR 규제 도입 전에 받았던 대출을 연장을 할 때 DSR 적용을 안 해줬던 것은 없애겠다라고 선언을 했죠. 이미. 그래서 그럴 걸 그게 들어올 것이 확실시되고요. 적용된 내년부터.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예외 적용은 없어진 거는 맞는데 그 외에 너무 DSR의 예외 항목이 많았던 거, 심지어 뭐 역전세난에 대비한다고 해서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에 대해서도 DSR 예외 적용까지 해줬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면 DSR이 적용이 되는 대출은 전체 대출 잔액에서 30% 수준에 불과하다라는 보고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 가계부채가 늘어나는 걸 막을 수 없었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제 결국은 DSR 예외 적용을 최소화하는데 첫 번째가 기존 대출 만기 연장할 때 DSR 적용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전세자금 대출에도 DSR 예외 적용하지 않겠다라는 것인데 문제는 이거는 또 주거 안정성, 주거 비용이 올라가니까 주거 안정성하고도 관련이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세자금 대출의 DSR을 예외 적용을 없애는 것은 만약에 도입을 하게 되면 좀 점진적으로 도입을 해서 지금 주거비 부담이 늘어나는 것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DSR 예외 적용을 하는 뭐 역전세 보증금 반환 대출 아니면 특례보금자리론 이런 것들에 대한 예외 적용을 좀 최소화할 필요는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또 생기는 <laughs> 또 이제 특례론들이 그 이제 정책 대출들이 또 지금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뭐 많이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게 그 신생아 특례론 뭐 연 1.6% 금리로 한 이건 규모가 한 26조 정도로 나왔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이제 여당에서 발표한 건데 청년 그 2%대 그 청약 정책 대출 이거는 뭐 이제 분양가가 6억 아래라서 그 뭐 수도권에서 적용되는 주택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이것도 규모가 한 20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럼 이거 다 합치면 결국 한 50조 정도 되는 건데 올해 초에도 이제 특례론 한 4, 50조 그 투입해서 집값이 좀 부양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예.
이게 또 정책 대출 또 한 이제 50조, 4, 50조 정도 또 투입이 되면 이거 또 집값에 좀 어떤 영향을 끼칠 것 같으세요?
예. 그것은 아무래도 대출 집값이 특히 뭐 청년들이나 그동안에 뭐 자녀가 있는 가구들 위주로는 대출을 받아가지고 집을 사고자 하는 욕구가 있으니까 집값은 추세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규 주택 공급이요. 신규 주택 공급이 급감할 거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신규 주택 공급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선행 지표라고 하는 신규 주택 착공 건수, 신규 주택 허가 건수 이런 것들이 전년 대비 다 30에서 50% 중반대, 57%까지 다 하락을 했습니다. 이 말은 2년에서 3년 뒤에 실제로 우리가 입주할 수 있는 신규 주택, 신축 아파트들의 공급이 지금보다 30에서 57% 떨어질 것을 시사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뒤에 절벽이죠.
그러니까 2, 3년 뒤에 공급 절벽이 올 수 있다.
예. 그러면 이것은 추세적으로는 집값이 단기적으로는 변동이 있을 수 있지만 추세적으로 상승할 것임을 강하게 시사하는 것이거든요.
예.
이런 와중에서 일부 계층에 대해서 대출금리를 낮춰준다든지 아니면 대출 한도를 늘려준다든지 그러면 당연히 지금이 가장 쌀 때다 이런 심리로 대출을 최대한 받아서 주택을 살 목적은 강해지는 것이죠. 그러면 가계부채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저도 보고요. 부동산 가격도 역시 좀 추가적으로 지금 보합세인데요. 최근에는. 그런데 부동산 가격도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것은 뭐 시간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정책적으로 저는 일부는 필요하다는 점에는 저는 동의합니다. 중요한 것은 가계부채 억제를 할 것인지 금융당국이 그게 목적인 것이라는 것을 일관된 정책 방향으로 경제 주체들한테 신호를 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 금융당국의 오락가락 행보가 가계부채를 줄여야 할 때 못 줄이게 만들고 지금 더 늘어나는 것을 초래한 측면이 있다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가산금리 올리지 말라고 했다가 가계부채 문제 심각하니까 가산금리 올리라고 했다가 또 한 달 사이에 상생금융해야 된다. 그래서 뭐 연체자 위주로 2조 원대로 금리를 깎아줘라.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오락가락하는 행보 자체는 결국은 정책 당국이 가계부채를 줄일 거라는 의지가 있는 것이냐 이런 의구심을 갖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좀 중요하다. 이런 부분에 제가 우려를 표시하는 거고요. 한 가지 더 우려할 만한 거는 있는데요.
네.
제가 뭐 스트레스 DSR. 지금 정부가 고정형 주담대를 늘리고자 지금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그거에서 스트레스 DSR을 도입을 해서 순수 고정형 주담대를 늘리겠다라는 것이 저희가 지금 타이밍에서 저는 그거를 유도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죠.
근데 저도 그거를 보면서 아니 차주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누가 봐도 지금 금리가 이제 고점인데 고정금리로 내가 저거를 <laughs> 받겠다는 생각은 잘 안 할 것 같거든요.
납득이 안 가는 거죠. 예. 금리 고점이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지금 순수 고정형, 원래는 혼합형을 유도하겠다고 스트레스 DSR을 도입하겠다고 했다가 이제는 아예 순수 고정형 대출로 유도하겠다고 혼합형에까지 스트레스, 예.
그 순수 고정형이라는 게 마치 뭐 미국에서 보듯이 30년 3% 장기 모기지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까?
0, 예. 40년 동안 금리가, 예, 고정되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게 <laughs> 우리나라가 되겠습니까?
그거는, 예. 예. 지금 타이밍이 부적절한 거죠. 왜냐하면 지금 누가 봐도 대출금리가 고점에 근접한 상황이거든요. 앞으로 대출금리가 내려갈 일만 남았는데 만약에 주택담보대출 대부분 장기 대출을 받게 되면 3년 이내에 상환을 할 경우에는 중도상환 수수료를 부담하게 돼 있습니다. 0.5에서 2% 정도 되는데 지금 고점에서 순수 고정형 대출을 받으라고 정부가 스트레스 DSR 도입을 하고 은행한테도 그렇게 하라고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주겠다고 하거든요, 지금.
그게 무슨 뭐 covered bond를 이제 발행해서 은행들이 자금을 조달하면 그 장기 모기지 대출할 그 자금을 조달하면 우리가 좀 인센티브 같은 거를 줄 테니 조금 이제 고정형 주담대를 그 이제 고객들한테 팔 때 조금 그래도 좀 매력적인 좀 금리 수준은 제시해라 이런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주겠다. 예, 예. 예. 예, 금리를 제시해라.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지금 타이밍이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순수 고정형으로 받았다가요. 3년 이내에 자기가 받은 대출금리보다 금리는 낮아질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다고 보잖아요. 다들. 그러면 그때 가서 내가 더 저리의 대출로 갈아타고자 할 때 이제 그 중도상환 수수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타이밍이 부적절하다. 왜냐하면 미국에서도 장기 고정금리, 순수 고정형 모기지를 정책적으로 장려했던 이유는 사실 그 당시에는 저금리 시절에 주택 보유율을 끌어올리는 기 위한 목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민자들 같은 경우도 미국에 집을 가지게 되면 미국에 눌러 앉지 자기 나라로 돌아가지 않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그런 목적으로 저금리 시절에 정책적으로 장기 순수 고정형 모기지를 도입을 해서 주택 보유율을 끌어올리고 그러면 많은 이민자들이 미국 내에 정착을 해서 미국의 인구도 확보가 되고 그다음에 뭐 출산율이나 이런 것도 늘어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혼인율이나 이런 정책적 목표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저금리 시절에 도입을 했는데 우리는 왜 지금 고금리 시절에 그걸 도입을 하려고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사실 우려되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이제 정부 <clears throat> 금융당국이 일단 이제 12월에 발표하려는 게 스트레스 DSR 그리고 고정금리 유도 이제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건데 그래서 뭐 스트레스 물론 둘 다 이제 발표가 돼봐야 이제 정확하게 아는 것이지만 뭐 스트레스 DSR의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는 조금 이제 기대가 될 수 있지만 고정금리 유도 부분은 과연 이게 될지는 조금 한번 좀 살펴봐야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있을 것이다. 예. 바람직한 정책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예.
알겠습니다. 참 이렇게 내년에도 참 이자 부담 때문에 <laughs> 많은 이제 금융 소비자들, 우리 그 구독자분들도 많이 힘들 것 같은데요. 오늘 우리 이제 이화여대에서 석병훈 교수님과 함께 한국은행 기준금리 결정부터 시작해서 우리 경제에 관한 많은 얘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앞으로도 좀 자주 나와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자분들이 많이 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